좋아요가 좋아요. 이 문제가 2년 전에 양곡고등학교에서 나왔던 시험 문제인데, 이게 2년 전에 양곡고등학교에서 나왔던 시험 문제인데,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란 그림은 지금 fx의 그림이에요. 한번 잠깐 한번 읽어볼래? 요걸 가지고 gx를 구하는 문제예요. 네, 요걸 가지고 gx를 구하는 문제예요. 혹시 2번 조건 읽을 줄 아니? 2번 조건? 이게 이런 게 이제 이런 걸 써주기 시작하면 이제 선생님 외울 게 너무 많아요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fx는 fx 플러스 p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무슨 조건이지?
X.
이게 주기가 p라는 거거든? 주기가 p. 그러니까 p칸마다 뭔가 함수가 반복되는 거야. 그치? 주기가 p라는 거야. Fx랑 fx 플러스 p가 똑같다는 거는 fx, x에서의 함수값이랑 p칸 뒤에서의 함수값이 똑같으니까 주기가 p라는 거야. 됐죠? 그러면은 fx는 f 마이너스 x 플러스 p, 이건 뭘까? 얘는 뭐냐면요, x는 2분의 p 대칭이에요. X는 2분의 p 대칭이에요. 좀 당황스럽지? 그러니까 뭐냐면은 얘는 from 어디서 온 거냐면은 여기서 온 거야. 가장 기본 형태는 a 플러스 x는 f a 마이너스 x, 이 형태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거든. 뭔 얘기냐면요, 여기 x는 a가 있어. 그럼 a에서 x칸 오른쪽으로 갔을 때 뭐가 되냐면은 x는 a 플러스 x가 되는 거고요. x에서 x칸 뒤로 가게 되면 여기가 x는 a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인정? 그치? 그래서 함수에다가 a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거랑 a 플러스 x를 대입했을 때의 그 함수값이 a 마이너스 x를 대입하나 a 플러스 x를 대입하나 함수값이 똑같다는 거지. 그게 계속 반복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인정? 괜찮습니까? 그럼 우린 얘를 뭐라고 읽냐면요, 얘를 x는 a 대칭이라고 읽어요. 얘를 x는 a 대칭이라고 읽어요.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x 대신에 x-a를 집어넣어 볼게. 여기에다가 x 대신에 x-a를 대입해 볼게.
그럼 어떻게 되지? X 대신 x 마이너스 a 대입하면은 f x는 f 2 a 마이너스 x가 되잖아. 맞지? 맞죠? 근데 얘랑 얘는 그냥 똑같은 거거든? 똑같은 거거든? 뭔 얘기냐면은 이 식 자체가 그냥 성립하는 식이기 때문에 성립하는 식에다가는 대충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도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써 있어도 우린 뭐라고 읽어낼 수 있어야 되냐면은 얘도 똑같이 x는 a 대칭이라고 읽어낼 수 있어야 돼. 선생님 너무 어려운데요? 너무 어려운데요? 그러니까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요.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얘는 그 함수를 관찰할 때 선생님이 정의역의 원소부터 체크하라고 했잖아. 맞지? 그럼 보면은 이 괄호 안에 있는 얘네들이 정의역이란 말이야. 그러면 정의역이 P칸 커지면 그 함수값이 똑같다라는 뜻이야, 얘는. 그래서 주기가 P야. 맞니? 근데 아래 거 같은 경우에는 그 정의역의 합이 일정해. 정의역의 원소의 합이 일정해. 둘이 더하면 몇이야? 언제나 P야. 둘이 더하면 언제나 P야. 그러니까 얘도 보면은 얘랑 얘를 더하면 어떻게 되지? 합이 언제나 2A야. 얘랑 얘를 더하면 그 합이 언제나 2A야. 그래서 이걸 만족하게 되면은 그 함수는 그 2A의 평균 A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야. 그냥 그렇다고 받아들이자. 이 정도 했으면. 대충 그 정도 느낌. 중요한 건 일단 얘네 둘을 구분 짓는 게 중요하고. 슬프지 약간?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더했을 때 2A잖아. 그 평균인 X는 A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그럼 얘도 봐봐. 얘랑 얘를 더하면 몇이야? 2A지. 그러니까 그 평균인 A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다시 우리가 계속 똑같은 걸 만들 수 있어. 그러면은 fx 플러스 a는 f 괄호, 여기 괄호 안에다 뭔가를 채워가지고 x는 a 대칭을 만들고 싶어. 플러스 2a라고 쓸래. 여기다 뭔가를 써가지고 a 플러스 2a 말고 플러스 3a 뭐 이렇게 써있어. 여기다 뭔가를 써가지고 x는 a 대칭을 만들고 싶어. 그럼 여기다 뭐라고 써야 될까? 이 괄호 안에다 뭐라고 써야 될까? 얘랑 얘를 더한 게 뭐가 돼야 돼? 2a가 되려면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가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x는 a 대칭이 되는 거야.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다시 이걸 보면서 얘는 x는 2분의 p 대칭이야 라고 얘기한 거야.
왜냐면 둘이 더하면은 p가 되고 그거의 절반, 그러니까 둘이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한 거, 2분의 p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인정? 대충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쭉 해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요거 두 개를 체크하라는 거지. 두 개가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 둘의 차이를 잘 기억하라고. 설아 대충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좀 불편하지만 그지? 그럼 얘는 뭐라고 읽어야 돼? X는 마이너스 1 대칭이 되는 거지. X는 마이너스 1 대칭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넘겨 정리하면은 g x 마이너스 2는 g 마이너스 x잖아. 그럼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누구 대칭이야? x는 마이너스 1 대칭이 되는 거고, 근데 gx가 2차 함수라고 돼 있어. 2차 함수는 언제나 축이 중요하잖아. 아, 이 마이너스 1이 축의 방정식이구나 라는 거지. 그럼 1번, 2번 조건 다 쓴 거야. 그러면 gx가 지금 최고차항 계수 1인 2차 함수래. 그럼 gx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X 더하기 1에 제곱 더하기 q. 여기까지 나왔고 q만 구하면 되는 거지. 뭘 가지고? 세 번째 조건을 가지고. 봐라. 너의 실근이야. 너의 실근이야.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요. Gx를 일단 t라고 치환하라고 했어요. 맞습니까? 그럼 문제가 뭐로 바뀌냐면요. ft는 0이 돼요. 그럼 이 방정식의 실근 t는 어떻게 구하냐면요. 그 f 함수랑 얘는 뭐지? 다른 말로 x축이잖아. 그러니까 y는 ft와 y는 0, y는 0은 x축이잖아. 교점의 x좌표, 교점의 t좌표. 뭐랑 뭐랑 뭐지? T는 마이너스 3분의 10이랑 또는 t는 마이너스 1이랑 t는 1이랑 t는 4잖아.
7,
선생님 벌써 실근 4개인데요? 아닌데요? 그렇게 할 게 아니라 3이야?
3 아니에요?
T는 3이래. T는 3 해서 4개잖아. 맞지? 선생님 벌써 t가 4개인데요? 이게 아니라 t가 뭐지? T가 지금 gx잖아. 그지? 그래서 t를 다 gx로 바꿔줘야 돼. Gx는 마이너스 3분의 10 또는 gx는 마이너스 1 또는 gx는 1 또는 gx는 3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거 몇 차 방정식이야? gx가 2차식이니까 2차 방정식이지. 그럼 최대 실근 개수 몇 개야? 2차 방정식이 4개 있으니까 각각 마다 실근 2개씩 나온다고 했으면은 최대 실근 8개까지 가능한 거야. 근데 실근 개수가 몇 개래? 3개래. 그럼 3개가 나오게 하는 그 2차 함수의 그림은 뭘까?
하는 생각인 거고. 뭔 얘기인지 알겠지? 봐봐. gx가 이렇게 생겼어. 최고차 계수 1이니까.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지금 상수함수란 말이야. 맞니? 그럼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 실근 개수 몇 개야? 이렇게 그려지면 실근 개수 몇 개야? 맞지? 그러면은 이 4개의 2차 방정식인데 총 다 해서 근이 몇 개만 나왔으면 좋겠어? 3개만 나왔으면 좋겠어. 맞니? 그러면은 스륵 뿅 y는 마이너스 3분의 10, y는 마이너스 1, y는 1, y는 3이야. gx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돼?
Y는 1로
접하도록 그려줘야지. 축이 몇이야?
마이너스 1.
X는 아까 마이너스 1이라고 구했잖아. gx 최고차 계수 몇이야? 1이라고 써있잖아. 그럼 얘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1, 1이면서 축이, 아니 뭐야, 그 최고차 계수가 1인 2차 함수라고. 그래서 gx는 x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1이 되는 거지. 뭐 구하는 문제죠? G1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G1은 몇이죠? G1은 5입니다. 이게 답이죠.